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삭제되거나 좀 컨셉이 좀 바뀐 유닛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자유의 날개, 자유의 날개 때 소울 헌터. 아, 이 유닛이 생체 추뎀이 있던 유닛으로 아는데 이게 너무 세가지고 삭제된 걸로 기억해요. 이게 알파 때도 없었고 아마 개발 초창기 때 삭제된 걸로 기억하는데, 어우, 뭐 데미지가 장난 아니죠? 오토바이 타고 있는 질럿들, 뭐 phase cannon, 어, 위상 캐논, 뭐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 뭐야? <laughs> 뭐야 저거? <laughs> 갑자기 변신해가지고 캐논을 막 옮길 수 있네요. 어, 신기, <laughs> 신기하네. 이런 거 있었으면은 진짜 토스 캐논 러시 <laughs> 엄청 많이 했을 것 같은데요. 몰래 뭐 pylon 어디다 지어가지고. 어우, 뭐 템페스트, 폭풍함인데, 어, 저희가 알던 폭풍함이랑 좀 다르죠. 아, 이게 원래 캐리 스타원에서 캐리어를 좀 템페스트로 바꿔가지고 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보면은 뭐 interceptor 같은 것도 날아다니고, 어, 별로 캐리어랑 좀 다른 게 없, 없어 보이는데. 네. 그리고 Twilight Archon. Archon. 뭐야, 스톰 썼는데? Archon이 쓴 건 아니겠지? 오, 근데 이펙트가 장난 아니다. 때리는 이펙트가 그 크기도 엄청 크네요. 어, 저기 리버도 있다. 오, 스타투에서 리버. 오. 일단 자유의 날개. 아, 이 유닛은 그 정식 유닛은 아닌데 테라트론이라고 이게 테란 건물로 만든 유닛입니다. 어이구, 손에서 막 레이저 나가고. 이때 참 이게 만우절 때였나? 이런 거 한번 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참 블리자드가 이때는 참 센스가 좋았네요. 자, 이제 군단의 심장 네. 삭제된 유닛, 바뀐 유닛들 봅시다.
프로토스, New 프로토스 유닛. 뭐야 이거? Mothership Core. 아, 이거 모선핵인가요? 내가 알던 모선핵이랑 다른데. 오, 뭐야? 오, 변신한다. 오, 모선인데 그냥 저렇게 넥서스에 붙여가지고 쓸 수 있었나봐요. 기술들은 좀 모선핵이랑 기존 모선핵이랑 비슷하죠. 오라클, 예언자. 자, 오, 뭐야? <laughs> 미네랄 압수. 이거 완전 개사기인데? 오, 그리고 뭐 cloaking 한 것 같은데, 와, 이거 뭐, 예언자 완전 완전 사기였네요. 자, 폭풍함, 템페스트. 이때 당시에 폭풍함이 막 제 기억으로는 막 스플래시 데미지도 있었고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롱 레인지, 긴 사거리죠. 오, 오, 멋있어. 오, 맵도 이거 완전 옛날 맵이네요. 안티가 조선소. 와, 추억 돋네. 테란 배틀 헬리온. 지금 헬벳이죠? 기갑병. 어, 이때 당시에 기갑병이 진짜 셌는데 이때 막 의료선에도 네 마리씩 태워가지고 다닐 수 있었죠. 워하운드. 아, 이게 약간 골리앗 같은 유닛이었죠? 이게 좀 단단한 골리앗. 오, 그리고 위도우 마인. 오, 뭐야? <laughs> 내가 아는 위도우 마인이 아닌데? 지뢰가, 오, 데미지 보소. 야, 지뢰가 아주 옛날이랑 다르네요. 지금이랑 다르네요. 오, 많이 바뀌었다. 군단의 심장. 저그 유닛. 자, 스워모스트. 스워모스트가 한글로 뭐였지?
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공생충? <laughs> 공생충은 저건데. 어쨌든. 근데 이 공짜 유닛이 이때 진짜 마음에 안 들긴 했어요. 이거. 이것 때문에 괜히 하루 종일 게임해야 되고, 그 국지방어기랑 공생충 싸움이 어우 징그러웠었는데 진짜. 진짜 살모사죠. 뭐 살모사는 뭐 바뀐 거 없죠. 어, 근데 이때 당시에 저, 저기 그 범위가 엄청 넓었다. 흑구름이. 울트라가 이때 그 이상한 스킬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아, 그렇죠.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게 말이 돼? 아, 근데 이게 그래도 저런 거 있으면은 되게 뽕 차오르는 느낌이 있죠. 게임할 때. 화끈하다, 근데. 요런 게 좀 필요하긴 했어요, 사실 스타투는. 화끈하게 그냥 막 밀어버리고 약간 그런 느낌. 너무 뭐 좋아, 이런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아우, 진짜 저거가 시원시원하네. 자, 여기 공허, 아, 군단의 심장 유닛이었고요.
And they can take a little bit of time to set up, and they powerful radiation death field, which gives the Terrans some ferocious board control.
자, 이거 군단의 심장 때, 어, 삭제된 유닛인데, 이게 분쇄기인데 <laughs> 이 환호 소리 들리시나요?
Gives the Terrans some ferocious board control.
<laughs> 아, 이거 그리운 빡빡이 형님과 데이비드 김이신, 데이비 킴인데 이게, <laughs> 이게 진짜 말이 안 되긴 했어요, 이게. 자, 분쇄기.
This video, you'll see a bunch of replicants going in, copying the siege tanks, and all the Marines are killed by the splash damage of the siege tanks.
자, 이 유닛은 레플리컨트라는 유닛인데, 이렇게 막 유닛을 복사해가지고 쓰는 유닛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So obviously, this isn't the only use of the replicant. Um, so all those times as the, as the Protoss player, when you felt like those ghosts were a little too strong or those infestors were too strong, you now have an option to copy.
이것도 삭제된 유닛인데 참 이게 말이 안 되긴 했어요, 이게. 이건 좀 심했다. <laughs> 그냥 삭제되길 잘했죠, 이거는. 자, 여기까지 어, 군단의 심장 유닛이었습니다. 자, 이제 공허의 유산 유닛 한번 보도록 합시다.
Hello and welcome to a multiplayer update for Legacy of the Void. In this video, we will be discussing additions and changes coming to the Protoss race in the thrilling conclusion to the StarCraft two trilogy. Let's get to it. New to the Protoss arsenal is the Disruptor, a micro-intensive splash damage option that can warp in at the robotics facility.
디스럽터 분열기죠.
This unit can go into an invulnerable energy form and after a short duration, deal burst damage to all units around it.
오, 이때는 그 구체가 날아가는 게 아니라
Micro is key to defense against the Disruptor.
구체로 변신해서 본체가 날아가는 거죠.
Otherwise, you will take massive damage. That Again, some units just deal with it. But if you can effectively micro your units to counter, you'll be able to take the Disruptor out.
이때 디자인이 확실히 근데 좀 더 예쁜 느낌은 있네요. 지금처럼 no risk damage, no risk big return이 아니라 high risk high return이죠.
Now to the big guns, the Immortal. We're removing the Hardened Shield passive and adding an active ability that absorbs damage for a short duration.
분열기는.
Changing up the Immortal's defense in this manner will open up new options for micro on both sides of play.
불멸자는 뭐 바뀐 거 없죠? 그대로 나왔던 것 같아요.
In a perfect engagement, Immortals now have the potential to stand against units that typically deal well with them.
이렇게.
With these changes, Immortals will still be effective against units like the Siege Tank without being such a hard counter. Previously, in an engagement like this one, no Immortals would have been lost.
어우, 단단하다 불멸자.
The Warp Prism. This unit is getting some love with the ability to pick up other units from a distance.
워프리즘 분열, 아 뭐죠? 분광기. 분광기가 이때 당시에 좀 사거리 그 태우는 그 거리가 좀 많이 늘어났던 걸로 기억해요.
This change will also allow the Warp Prism to rescue critical units during engagements.
좀 컨트롤하기 쉽게.
We expect that with this change, we will see Drop Micro become a more core part of Protoss harassment.
이것도 바뀐 게 없죠.
There are a few changes on the table for the Oracle.
예언자.
First, we are combining Revelation with Envision. Now, cloaked units hit by Revelation are also revealed. This change combines the two similar abilities while opening up a new method of detection in situations where observers aren't the best option.
계시가 이때 생겼죠. 공허의 유산 때.
We have also added a new ability to the Oracle called Stasis Ward. This is a trap set by an Oracle that is triggered when enemy units walk nearby, causing them to enter a stasis state where they can no longer attack, move, use abilities, or take damage.
Stasis Ward? 약간 좀 생긴 게 좀 다른데 지금이랑. 어이구 어이구 막 폭발한다. <laughs>
Undetected stasis wards at key locations have the potential to keep an enemy army at bay for significant periods of time.
신기한데. 어이구.
The Tempest has now been redesigned to only attack ground units, while also getting a significant buff to its movement speed.
폭풍함.
Alongside this, we have added a new ability to the Tempest called Disintegration that allows it to deal high, single-target damage over a long period of time.
뭐야 이거. 어 이거 한 대 때리니까 <laughs> 계속 데미지 피가 깎이네요.
As you can see in this example, units tagged with Disintegration can either sit passively and die, or move out to do whatever damage they can before expiring.
오, 요런 게 있었구나.
Lastly, changes have arrived to the carrier.
캐리어.
Interceptors can now be deployed to fight at a specific target area, allowing the opportunity to deal damage with a unit in multiple locations.
뭐야, 인터셉터.
You can now strategize ways to get maximum damage out of the unit at any moment.
인터셉터 사거리가 엄청 긴데요? 아, 인터셉터가 캐리어가 터져도 저게 안 터지는구나.
That concludes all the changes on the table for the Venerable Protoss race.
근데 저거는 어, 안 바뀌었죠 저렇게.
Keep in mind that everything is subject to change as we move into public testing.
지금 캐리어 터지면은 인터셉터 터집니다.
That being said, we are pumped for the new options Open to Protoss players in Legacy of the Void. And of course, look forward to hearing your thoughts and feedback as well with the final installment of the StarCraft two trilogy.
자, 여기까지 프로토스. 자, 이제 공허유산 테란 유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irst up, let me introduce you to the Herc.
헐크.
This barracks unit is anxious for a head-on fight.
아, 이게
The Herc comes equipped with the ability to grapple onto targets at range and get up close and personal.
참 이건 저는 이거 좀 기대했던 유닛 중에 하나인데 저런 식으로 약간 좀 대신 맞아주는 유닛이었죠.
Able to one-shot Banelings while dishing out small radius splash damage, the Herc is particularly adept against the Zergling Baneling composition.
어, 몸빵 유닛. 오, 이런 식으로 약간 맹독충 같은 거를 저격할 수 있는 그런 유닛이었죠.
Keep in mind, though, that the Herc is unable to attack air and will have difficulty against larger Zerg ground units.
근데 이게 좀 추가됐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Against Protoss, Hercs are particularly strong due to their high health and light armor.
되게. 이런 식으로 약간 어그로 끄는 유닛이 테란한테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Nothing makes them happier than to jump in and break up a Protoss army. But it only takes a few well-placed zealots to deal with the Herc squad, so prepare yourself to counter appropriately.
일꾼처럼 생겨가지고 옛날에 뭐 만원절 같은 때는 헐크를 에스씨브이로 바꿔가지고 게임할 수 있게 해줬었는데,
Up next, meet the Cyclone. This gal has a one-track mind, able to focus down units at range by targeting opponents one at a time, locking onto them, and dealing damage on the move.
자, 사이클론은 지금이랑 또 많이 좀 바뀌긴 했죠. 초창기 사이클론이.
The Cyclone moves at the same speed as Stalkers, making them a solid choice for establishing early map control while picking off priority targets in the process.
초창기 때 공중 데미지가 되게 약했고 지상 데미지가 엄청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If you intend to counter the Cyclone, initiating combat swiftly and in force will work to your advantage.
지금처럼 약간 유리대포 느낌은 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요.
Moral of the story, if they're slow and big, you're gonna lose against the Cyclone.
아닌가? 그때 좀 이게 패치가 한 몇 번 돼가지고 기억이 확실하진 않은데 사이클론이 엄청 단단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However, there are always opportunities to counter the Cyclone's mobility. All right, let's talk about changes coming to current units in the Terran roster, starting with the Siege Tank. You can now pick up and drop tanks while they're in siege mode.
탱크,
We dig the idea of creating opportunities to harass with the Siege Tank that weren't previously possible.
플라잉 탱크. 아, 이거 추억 돋네요 이거.
In general, we think providing more opportunities to control your army in masterful ways is an exciting way to push StarCraft two.
근데 이때 당시에 진짜 저그 토스 유저들이 아주 거의 <laughs> 발작을 했었죠, 이것 때문에.
And now the big boy, the Thor.
아, 근데 참 재밌었습니다.
Thors will now be capable of self-repair.
나르는 탱크.
It's a pretty simple change. Use emergency repair to heal after combat, and you can bring the unit back to full.
토르가 와, 이거 자동으로 막 지워져서 수리하는 거, 와, 이거는 진짜 넣어줬어야 됐는데 이런 게 사실 테란한테 필요했죠.
The only drawback is that repairing a unit will prevent it from both attacking and moving. There is a whole world of creative combat options when Thors travel in groups and rotate opportunities to repair.
오,
Banshees are another unit getting some attention with Legacy. We're interested in providing more opportunities to micro Banshees against ground units.
밴시. 밴시 뭐 스피드업밖에 없던 걸로 기억하는데
So we're implementing a speed upgrade available once you've built a fusion core. After acquiring the speed upgrade, Banshees will be capable of outrunning mobile detection units, even an upgraded Overseer or Observer.
맞죠? 근데 이게 스피드 업그레이드가 의미가 없는 게 뮤탈이랑 속도가 똑같아요 이거. <laughs> 이게 봐봐요, 이거 스피드 업그레이드 돼도 두들겨 맞잖아요 이게.
This makes the Banshee much better at surviving counter pressure that can come against harassment attempts. All right, last but not least, let's talk battle cruisers.
배틀크루 전투순양함.
These iconic capital ships can now teleport anywhere on the map without vision.
아, 이게 근데 배틀, 아, 이게 이 차원도약이죠.
Keep in mind, though, that using this ability will cost a lot of energy, so choosing when and where to move is incredibly important.
이거 참 처음에 나왔을 때 저그 유저들 진짜 눈물 흘렸죠. 근데 이때 당시에 제가
Clearly, there are opportunities where this call makes great sense.
And when help is needed, you can get there almost instantly.
나오기 전에 데이비드 킴 그분이랑 어, 얘기를 좀 했었는데, 그때 어디 블리자드 초청한 파티였나 뭐 그랬는데, 이때 당시에 참 그 제가 배틀에 대해서 배틀에 뭐 배틀을 좀 상향해 줬으면 좋겠다.
That wraps up our summary of design changes coming to the Terran race with Legacy of the Void. Keep in mind that everything is subject to change as we move into public testing. That being said, we hope you're as excited as we
어, 이거 좀 스킬 같은 것도 좀 이거 있으면 좋겠고, 약간 좀 모아가지고 모았을 때 좀 셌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건의를 했었는데, <laughs> 그러고 나서 한, 어, 몇 년 뒤에 이게 생기더라고요. 공허의 유산 나오면서 좀, 아, 이거 설마 나 때문에 이게 생기진 않았겠지만 참 저거 보면서 어, <laughs> 괜히 이런 얘기 했다가 또 다른 저그 유저나 토스 유저들이 욕할 것 같아가지고 어,
are to share in a new experience of StarCraft that will be more fast-paced than ever before.
좀 그러는데 갑자기 좀 생각이 나네요. 옛날에 그 얘기했던 게.
Thanks for watching.
자, 그러면 오늘 또 테란 어, 오늘 스타크래프트 투 삭제된 유닛 또 아니면 컨셉이 좀 바뀐 유닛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나름 재밌네요. 이게 참 근데 좀 아쉬운 것들이 많네요. 이거 좀 추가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아쉽게도 추가되지 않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더 게임이 더 재밌었을 수 있었을 텐데 그건 좀 아쉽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봐요.